안녕하세요. 운초 갤러리입니다. 오늘은 원단에 작업을 하나 할 겁니다. 광목 원단이고요. 제일 먼저 먹물을 그대로 원단에 칠해줍니다. 좀 넓게 칠해주고요. 먹물 위에다가 아크릴 물감을 묽게 만들지 않고요. 좀 뻑뻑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스트롱으로 불 수 있을 만큼의 농도 조절을 하시면 좋겠고요. 저는 좀 더 뻑뻑하게 했거든요. 그러면 좀 진해요. 스트롱으로 불었을 때. 그러니까 그 농도는 여러분들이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제일 먼저 먹물 위에 하얀 물감을 얹었고요. 그 위에 핑크색을 또 얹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스트롱으로 방향을 보면서요. 꽃이 필 수 있는 느낌이 들게 방향을 바꿔가면서 불어줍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하얀색과 핑크색이 있는데 같이 불게 되면 섞어져서 꽃잎을 피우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그 물감의 양을 어느 정도 했냐에 따라서 크게 피울 수도 있고 좀 작게 피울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는 조절하시면 된다는 얘기고요. 저는 이 원단이 아주 큰 건 아니기 때문에 물감의 양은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. 꽃을 피운 다음에 먹물로 그 꽃 밑으로 글을 쓸 거거든요. 그래서 연결시킬 거예요. 작품은 세로로 작업을 합니다. 글씨를요. 이렇게 불어서 표현이 됐다면 먹물로 글을 쓰겠습니다. 꽃 밑으로 연결을 시킬 거거든요. 꽃이 피었네 라고 쓸 건데 먹물을 가지고 그리고 원단에 쓰게 되면 바로 예쁘게 스며들질 않아요. 그래서 다 쓴 다음에 다시 한번 그 선을 따라서 먹물을, 먹색을 배어들게 천천히 다시 그려주면 되거든요.
보여지는 것처럼 이렇게 원단에 먹물을 제일 먼저 바른 다음에 그 위에 물감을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하셔도 되고요. 세 색을 가지고 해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대로 물감 선택은 하시고 부어준 다음에 다시 스트롱으로 불어서 꽃 모양을 만들면 이런 재미있는 작품이 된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